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수급 경주도 어, 만만치 않은 그런 편성이 짜여졌습니다. 몇몇 경주가 그 결승 진출이 좌절된 강자들이 있습니다만은, 음, 사실 각축이나 혼전 에이스가 많은 우수급 경주입니다. 더구나 불안한 강자들이 다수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무리한 집중 투자 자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 우수급 경주 육 경주 칠 경주의 흐름, 음, 권승철 기자님께서 초반부의 흐름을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광명우수급 육 경주입니다. 구동훈이 전일 좋은 기회를 잡았어요. 하지만 아, 결국 믿었던 선수가 넘어서지 못하면서 칠백 배라는 초대박의 빌미 제공했었던 구동훈입니다.
네네. 네.
이번 경주 정신 바짝 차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선행 나설 김창수 동기생이죠. 여기에 최봉기는 창원 지역 선, 선후배입니다. 이들을 적극 활용해 나가면서 완급 조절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문제는 김동훈이 전일 태만의 빌미 제공했기 때문에 이들을 활용해 나가되 크게 넘어선다면 아무래도 구동훈의 홈이 막해 나갈 수 있는 선수가 빨려 들어갈 수 있는 경주라는 점에서 구동훈이 과연 누구와 호흡을 맞춰 나갈 것이냐 관건인데, 아무래도 이번 경주는 구동훈과 연대를 이뤄 나갈 수 있는, 협공을 이뤄 나갈 수 있는 선수들 안에서 해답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예, 광명우수급 칠 경주입니다. 어, 박민호와 변무림의 경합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변무림이 대타 출전하고 있습니다. 희속감이 상당히 좋아요. 어, 경제 주도권 잡아나가고 과연 박민호가 막해 나가면서 취입까지 노려볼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변무림 완급 조절에 나간다면 짧아진 박민호 쉽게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죠. 네네.
특히 몸싸움이 약하죠. 이번 회차 최고의 몸상태 발휘 나가고 있는 조현옥, 전일 아, 막판 추입당하면서 아쉬웠습니다만 타종부터 때렸다는 거 확실하게 조현옥이 몸 상태가 살아나고 있다는 점에서 변무림의 뒷자리 막혀 나간다면 잘하면 직선 추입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몸 올라온 조현옥이 변수를 다리 잡는 경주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대단해요. 네. 네네. 네, 삼 번 조현옥 선수가 사실 이번 경기 워낙 기세가 좋기 때문에, 어, 칠 번하고 이 번이 연합을 이룬다고 하더라도 경기가 순조롭게 진행된다는 보장이 없는 상황입니다. 신중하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광명 우스급 팔 경주 약간, 음, 경합을 이루고 있는 그런 경주고요. 뚜렷한 축이 없는 경주입니다. 배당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나 기자님, 이번 경주 삼 파전 양상의 경주인데요. 이변 흐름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저는 이변 가능성은 삼 번 남영찬 선수를 보고 싶은데요. 일단 이번 경기 일 번 김범, 김범준 선수가 선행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높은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아, 오 번 최준군이라든지 육 번 조택 선수 같은 추입력이 우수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일 번 김범준 선수가 이들을 따돌리는 경주력에 나선다면은 아무래도 일 번에 뒤는 삼 번 남영찬 선수가 막혀 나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투, 아, 두 선수가 가평과 의정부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 뭐 두 팀이 일 년에 몇 차례씩 체육대회를 통해서 뭐 친목을 도모하고 있기 때문에 일 번이 삼 번을 달고 때려만 준다면은 삼 번 남영찬 선수도 금주 훈련 상태 및 컨디션이 매우 좋기 때문에 일 번을 활용해서 추입까지 아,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일 번을 활용해서 취입까지 노려볼 수 있는 삼 번 남영찬 선수에 의한 배당 가능성 저희가 한번 노려봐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광명 우수급 구경주는 관심 경주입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광명 우수급 십 경주 송현이의 선전이 기대가 됩니다. 음, 권승철 기자님께서 어, 마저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십 경주 송현이 어, 전일 좀 착수 밀려나면서 아쉽게 어, 결승 진출이 좌절됐습니다만 확실하게 송현이가 자신감 찾아 나가고 있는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편성 좋아요. 송현이가 과연 누구와 호흡 맞춰 나갈 것이냐가 관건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아무래도 발주대 위치가 좋은 삼 번 김철민과 전법적인 연합 어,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외선에서 날라 들어올 수 있는 김철민, 어, 송현이와 연합 가능하기 때문에 두 선수의 동반 입상 기본이 돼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송현이가 욕심을 많이 부리고 있어요.
그렇죠.
김철민 후미에 뒀다가 자칫 김철민에게 추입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송현이가 김철민을 좀 견제 나간다면 후착권에서는 누구든지 착순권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후착 변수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김철민 이런 편성에서만큼은 몸싸움을 통해서 송현이 후미 확보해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기본적인 전략은 삼 번, 육 번과 삼 번이 안정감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송현희 선수의 선전을 먼저 기대를 걸어보면서 삼 번 쪽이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 광명 우수급 십일 경주 결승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어, 남광주팀 육 번과 일 번 주현욱과 일 번 최병길의 연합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대전팀 선수들이죠. 이 번 유근희와 사 번 박인찬 선수, 그리고 경상권 오 번 김치범과 삼 번 유선우 선수, 이렇게, 어, 지역 간 대결 구도로 이번 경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쪽 라인이 무너지면서 엉뚱하게 큰 배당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약간의 분산 배팅이 요구가 됩니다. 저희가 이번 경주는 충분한 승부처로 가져가고 싶은 그러한 경주이기 때문에 현장 상황을 좀 봐가면서 이번 경주 권승철 기자도 노리는 복병 선수가 있고요. 저도 이번 경주는, 어, 노리는 복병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대박을 한번 노려보고 싶은 욕심이 많은 경주입니다. 그래서 현장 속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십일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일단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우수급 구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칠 번 김일규라는 강자가 있습니다. 칠 번 김일규가 오늘 만만한 도전 상대들을 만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 번 양승용, 이 번 그 장경동, 그리고 오 번 조준수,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어, 칠 번에 후착을 놓고 다툼을 전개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칠 번 김일규가 누구와 연합을 이룰지 많은 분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주력 선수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먼저 추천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김일규가 좀 짧아졌기 때문에 앞선에서 힘을 쓰는 선수를 좀 활약해 나갈 것 같은데 이번 회차, 어, 이번 장경동 계속해서 힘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네.
시속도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금주 화요일날 저희 취재팀이 어, 계양쪽 선수들 만나봤는데 장경동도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죠.
금일 이번 회차 그 모습을 적극적으로 보여줬었다는 점에서 앞선 장악해 나가고 됩니다. 어, 김일규가 후미권 견제 나간다면 충분히 장경동 버텨낼 수 있는 시속 나오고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김일규 마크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끌어내서 뒷선수 충분히 털어냅니다. 육, 칠 번과 이 번은 기본적인 전략이 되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칠 번과 이 번 뭐 전반적인 공조도 가능하고, 전일 또 장경동이가 박인찬과 공조를 통해서 때리고 버티는 작전을 시도했는데 박인찬이가 아주 의도적으로 지켜주려고 했어요.
네.
그만큼 이번 장경동 대전권 선수들과는 기본적으로 친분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칠 번하고 이 번의 전략적인 연합을 먼저 기대를 걸어보겠고, 문제는 이제 이 번 장경동의 종속이 그동안 어 사실 뭐 성공한 경우도, 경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만은 선행에 나섰을 때 종속이 크게 떨어져서 오히려 추입형 강자에게 많은 차신의 추입을 허용당한 경주들도 워낙 많았기 때문에 어 사실 칠 번의 뒤를 노리는 마크용 선수가 한 명 정도는 따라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 정도 염두를 해두셔야 되는 그러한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나 기자님, 칠 번 김일규가 이 번 장경동을 크게 넘어선다면 한 명 정도는 불러드릴 수 있는 경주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러한 선수가 오 번 조준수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 오 번 조순, 조준수 선수가 아, 이 번 장경동 선수의 서울 최고 일 년 선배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번 장경동 선수가 오, 초반부터 오 번 내 앞선으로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칠 번이 이 번을 선행을 활용하기 위해서 오 번을 자연스럽게 후미에 달아주는 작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칠 번 김일규 선수 저측이 센 선수라는 점에서 이 번의 시속감이 밋밋하다면은 크게 넘어서면서 오 번까지 아, 불러들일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칠 번이 이 번의 선행이 밋밋할 경우 크게 넘어서면 장경동과도 연합이 가능하고 칠 번 또 김일규하고도 연합이 가능한 오 번 조준수가 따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칠 번과 오 번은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칠 번 김일규 입장에서는 연대 가능한 이 번 장경동이나 오 번 조준수를 챙겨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두 선수가 또 필요하죠. 한 선수는 앞선에서 때려주는 선수고 한 선수는 뒷선을 견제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두 선수를 앞뒤로 포진시키는 이러한 작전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주력은 칠 번, 이 번 쪽으로 주력을 하고요. 칠 번, 오 번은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을 먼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수급 경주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